지금 어디 가죠?
빙동? 호텔 빙동 가?
예, 예, 맞아요.
갈게요.
저녁 먹으러 가죠?
네.
지금 저녁 먹으러 가고 있고요. <laughs> 귀여워. 푸미흥에서 네 커플 만나기로 했어요. 같이 밥 먹고 술 한잔 할 것 같아요.
이거 있어? 아, 배고파.
배고파? 그래, 밥 먹자.
지금 먹고 싶어?
뭐?
돼지?
돼지? 고기?
김치? 나 먹고 싶어.
김치찌개?
아니 김치찌개.
아, 배고파.
또 시작이다.
배고파.
고기 드셔야 돼, 이 타이밍에.
Thấy cái đầu chưa kịp khô.
불고?
Chưa kịp khô.
어디냐? khi nào?
지금 햇님이 형 부부랑 같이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베트남 와서 해야 될 미션 중에 제일 중요한 거 끝냈습니다.
뚜뚜뚜. 내일.
이제 놀다 가면 됩니다. 네, 오늘 같이 재밌게 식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ye.
아, 화장 없어.
인정이야?
인정이야.
응, 그래.
자, 비엔동 호텔 왔습니다. 오랜만에 오네요, 비엔동 호텔. 와, 사람 많네. 사람 엄청 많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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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네 커플이 모이는데 세 커플 모였고 한 커플만 오면 돼요.
Đâu? Có 3 giờ sáng là make up tới 5 giờ. 5 giờ xong cái tới chỗ là 6 giờ, 6 giờ cái lên quay cái là 7 giờ chụp hình, 7 giờ chụp hình xong thì tới studio là 1 giờ.
그러면 이제 어디 갈지 정한 다음에 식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냥 돼지고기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푸미흥의 마찬들 가기로 했습니다. 가시죠. 돼지고기
먹고
주면서. 아, 더워.
또?
응. 음식점 가서 다시 찍을게요. Bye. 마찬들 왕 소금구이. 근데 여기 체인점이죠. 한국에도 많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4층까지 있어요. 쭉 다 같은 건물.
여보, 여기 갔어?
아니, 안 갔어.
안 갔어.
자리가 없대요. 근데 안에서 한 10분 정도 기다렸는데 일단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시원해요, 내부는.
다행이다 진짜.
아, 이제 땀 그만 흘리고 싶네요. 오늘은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일단 삼겹살 6인분 시켰고요. 김치찌개 3개 시켰습니다.
뚝배기 벌써.
애기야? 애기야, 애기.
뭐야?
아, 근데 힘들다.
Đang chuẩn bị
맥주.
여기는 고기 구워줍니다, 선생님들.
좋아요.
김치찌개 흡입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공청소기입니다. 네, 맛있게 먹어요.
있어?
여보 먹어.
삼겹살이라.
여보 먹어. 아, 한잔 하시죠.
짠.
짠만 해. 짠만.
반갑습니다. 네.
짠.
근데 베트남 소주 맞아. 큰일 났다. 맛들였다. 아까 우리 소주 먹지 말고.
안 먹었어? 여보야, 이거 상추야, 상추. 상추.
산수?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추. 김면살.
오늘 텐션 좋네. 아, 더워 죽겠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 시원했는데 분명히.
그러니까 처음에만
거기를 보니까 내가 쿤밍에서 술 먹기 제일 좋은 데는 몽고비어야.
더 달라고 해야 돼.
아, 저 한 번 갔었어요, 와이프랑. 아, 오늘 하루 종일 땀 빼네.
Không đủ lại.
환장하겠네. 얼굴 빨개졌는데? 얼굴 빨개졌는데? 빨개.
원래.
빨개.
아니?
아니?
아니.
하지 마.
아이고, 취했어?
아니야.
아니거든?
이거 많이 먹어.
조금만 먹어. 좋아 죽네. 잘생긴 남자 처음 만나보는구나. <laughs>
여기 아니야.
오.
와사비.
한잔하시죠. 내일 촬영 잘하시고요. 네. 더위 먹지 마시고.
벌써 먹었는데.
<laughs>
가자 빨리.
네, 가시죠. 네.
가시죠. Let's go.
자, 저희는 2차를 가기로 했습니다. 호프집 갑니다. 봉구비어. 봐봐.
누나 언니가 정이 많네.
깜밀.
아이, 지금 제일 먼저 드렸잖아. <laughs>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맛있게 드세요. 자, 이제 저희는 2차 갑니다. Let's go!
이꿍
나리야 이거.
나리가 이렇게 했어요?
네.
Cảm ơn.
Cảm ơn 뭐야? 아니에요.
<laughs> 아니, xin lỗi.
<laughs> 왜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 찍으면 안 돼?
Cảm ơn.
찍어도 돼요. <laughs>
왜 이렇게 밑에 있어?
내려야 돼요.
여자가 보이는데 이러니까?
가자! 가요. 네.
Cảm ơn chị.
<laughs> 야, 뭐야?
네.
사랑해.
아니요?
지금 저희는 2차로 봉구비어에 가고 있습니다. 봉구비어 가서 시원한 맥주 한 캔 싹 때려주면서, 예전에 와이프랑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같이 갔었어요. 봉구비어.
맞네.
저희가 시원해가지고 지금 베트남이 무지하게 덥습니다. 자, 지금 봉구비어 자리 꽉 차가지고 퇴짜 맞았습니다. 장소 찾고 다시 찍겠습니다. 저희는 기름진벨로 왔습니다. 중식당인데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여기서 간단하게 2차 하고 이제 호텔로 들어가려고 합니다.